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분석해드릴 종목은 우리손 에프엔지입니다. 우리손에프엔지. 어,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돼지고기 관련주, 육가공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일단 먼저 차트를 잠깐만 볼게요. 먼저 조금 당겨서 보면은 작년 구월 달에 이렇게 급등했던 적이 있어요. 이때 이슈가 있었죠. 이슈가 뭐였을까요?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불면서 한번 크게 이슈가 나면서 급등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어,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뭐 저희는 이제 넘어온 게 중국 쪽 통해서 이렇게 야생동물 통해서 넘어왔는데, 일단은 그 당시에 중국의 돼지고기 값이 급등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반사이익 수혜주로 해서 급등을 했고요. 어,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clears throat> 어, 중국에서 돼지고기 수요가 가장 많습니다. 대부분의 뭐 소고기보다 오히려 돼지고기 수요가 더 많은 편이고, 자, 주, 어, 차트를 다시 한번 지금으로 넘겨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올라갔던 건 이슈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앞, 어, 오늘 오전장에 상승했던 요인은 어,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미국의 육가공 업체들이 지금 셧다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산 자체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돼지고기 값 급등 혹은 가격의 반등에 대한 그 기대감, 이런 것들이 어, 반사이익으로 해서 주가에 좀 반영이 됐고요. 조정을 보이다가 오후장 들어서 다시 좀 반등이 나왔던 거는 지금 포천에서, 어, 국내 포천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발을 또 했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일단은 전염병 확산에 대한 우려, 그렇다면은 돼지고기 값이 또 급반등을 하지 않겠느냐는 그런 기대감들이 반영이 됐어요. 그래서 사실 저는 뭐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뭐 차후의 문제고, 미국의 셧다운이 가장 큰 이슈가, 이슈라고 생각을 해요. 아직도 미국에서는 코로나십구 확진자들이 물론 증가 추세는 꺾이긴 했지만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어, 경제 활동이 제한되어 있고, 특히 이런 업체들, 특히 이제 셧다운되는 그런 육가공 업체들이 나온다라고 하면 단기적으로 돼지고기 수급이 좀 불균형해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나라도 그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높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대체제로 해서 뭐 하림이라든지 닭고기 관련주들도 좀 보실 필요가 있지만, 일단 우리손에프엔지 좀, 어, 이 지금 시점에서는 적절한, 어, 종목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주봉을 잠깐 보시면, 어, 일단은 육십 주선, 백이십 주선 지금 뭐 몰려있는 구간이 이천백 원 정도인데요. 요걸 뚫어버리면 제가 봤을 때 이천칠백 원, 삼천 원 요 단계적으로 올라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팝니다. 생각이 됩니다. 코로나 십구 관련 어떤 테마, 또 다른 테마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네, 이상 종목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